이번 시간에는 View Styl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도면의 환경 설정을 하는 방법이고요. View를 생성하기 전에 미리 전반적인 세팅을 변경할 수 있는 Preferences의 Drafting 부분과 이미 생성한 view에 대해서 스타일을 수정할 수 있는 세팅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ew를 생성하기 전에 환경 설정을 하는 방법인데요. 메뉴에서 Preferences Drafting으로 들어가 보시면 Drafting의 모든 전반적인 설정을 이 부분에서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생성된 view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미 생성된 view에 내가 세부적인 환경을 변경하고 싶다고 하면 MB3를 눌러서 세팅 부분에서 선택한 view만 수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공통된 치수라든지 boundary, view의 border 부분, 치수나 centerline 같은 전반적인 부분들은 Preference Drafting에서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view를 수정하고 싶다라고 해주시면 세팅 부분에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NX를 먼저 띄워서요. 오픈을 해주신 다음에 View 3번 View Edit 폴더에 가보시면 wheel_rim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새로운 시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Use Template으로 A2 사이즈 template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파일에서 Preference Drafting으로 들어가 보면 view를 생성하기 전에 전반적인 환경 설정을 Drafting Preferences에서 해주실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 Drawing view의 Workflow에 view를 생성할 때 boundary를 끄고 싶다라고 해주면 이 border 부분의 디스플레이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K를 눌러주고요. Base view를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Base view를 클릭해서 스케일을 1대5로 줄여주고요. 원하는 위치에다가 클릭, Project view로 클릭, 클릭해서 생성을 해보면 view 경계가 지금 사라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View를 생성하기 전에 환경 설정을 변경을 해주시는 방법이 파일과 Preference Draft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파일의 Preference Drafting 부분을 변경을 하고 NX를 종료를 하면 이 세팅 부분이 다시 리셋이 됩니다. 이럴 때는 내가 변경한 옵션을 계속 사용하고 싶으면 template을 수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이 모델링에 대한 template을 찾아야 되는데요. NX가 설치된 경로로 가서 해당 버전으로 눌러주시고요. UGII 폴더로 가보시면 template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에 모델 1mm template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이 파일을 오픈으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pplication Drafting으로 넘어간 다음에 일단 시트는 cancel을 눌러주시고요. 파일에서 Preferences Drafting, 이 부분에 Drawing View의 Workflow border 부분을 꺼주신 상태에서 OK를 해주시고 이 파일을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모델링으로 가서 파일에서 Save에서 Save로 눌러주시면 이 파일이 저장이 되면서 이제부터 새로운 모델링과 도면을 작성할 때 이 template의 환경 설정으로 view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생성한 view에는 적용이 되지 않으니까 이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이 파일을 close한 다음에 이번에는 처음에 열었던 wheel rim이라는 파일을 다시 오픈해 볼게요. 여기서 시트 1번을 Work로 하고 이미 내려둔 view에 대해서 세팅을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view를 수정을 하고 싶으시면 boundary를 선택해서 MB3, 즉 세팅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Drafting 환경 설정에 있는 부분과 동일한 옵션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환경 설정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idden Line부터 볼게요. Hidden Line은 숨겨진 선을 의미하는데요. 지금은 Invisible로 되어 있어요. 저희는 여기를 Dashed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뒤에 숨겨져 있는 선들을 모두 dashed 타입으로 변경을 한 거고요. 예를 들어 Invisible로 다시 바꿔보면 Hidden Line은 숨겨진 채 조금 더 간단한 view로 나타나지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만약에 Process Hidden Line 자체를 꺼주시면요. 이렇게 Hidden Line이 실선으로 보이게 되면서 복잡해지기 때문에 Hidden Line은 항상 Invisible로 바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mooth Edge 부분으로 가서 이 Show Smooth Edge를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보다 조금 더 깔끔한 view로 세팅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이 Smooth Edge 부분은 Edge Blend를 보여주지 않는 부분이에요. 다시 한번 Show로 해서 OK를 한 다음에 모델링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 형상은 휠이라는 모델링인데요. 이 모델링에 edge blend가 여러 개가 있죠. Edge blend를 제거해서 간단하게 표시를 해주는 부분이 Show Smooth Edge라고 보시면 되고요. Drafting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세팅 들어가서 Smooth Edge 부분을 꺼주겠다 라고 해서 해주면 조금 더 간단한 view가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옆에 있는 view를요, 다시 한번 세팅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앵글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view 자체를 지금 각도를 변경을 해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90도를 변경하겠다 라고 해주면 view의 각도가 변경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 view를 한번 세팅을 눌러서 이번에는 shading 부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 스타일을 wireframe이 아니라 fully shaded로 apply를 해주시면요, 모델링에서 보여지고 있는 색으로 shading 돼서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정확하게 이 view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가 쉬우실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section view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view를 선택해서 세팅에 들어가 보면 섹션이라는 부분의 옵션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section view이기 때문에 섹션에 대한 옵션이 활성화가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Show Background라는 옵션이에요. Show Background 옵션을 apply 해주면 뒤에 보이는 섹션 AA를 기준으로 뒤에 보이는 백그라운드들은 보이지 않게 하겠다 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앞에 있는 배경을 지우겠다라고 해주시면 foreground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hatching을 생성할 건지 안 할 건지도 여기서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hidden line 수정하는 방법과 smooth edge 부분, 그 다음에 angle, shading 부분, section view의 배경을 날리는 show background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른 많은 옵션들이 있지만 중요한 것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꼭 알고 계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